안녕하세요. 아, 오늘도 손질한 벌통을 메고 산을 오르고 있습니다. 아, 지금 거의 다 왔는데요. 이곳은 제가 삼 년 전쯤 처음 만든 자리인데, 아, 그렇게 멀진 않아요. 마을이 저 밑에 쪽인데 멀진 않은데, 아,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오르막이라 짧지만 힘든 코스입니다. 이쪽은. 이쪽 자리는 제가 한 삼 년 전쯤 처음 만든 자리고, 제 벌통이 다섯 개 정도 설치되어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. 아, 예, 다섯 개 설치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저쪽이 제일 멀리 보이는 쪽 바위인데, 제가 영상에도 올렸었는데 한 보름 이십 일 그쯤에 이쪽에 설치를 했었거든요. 설치도 하고 있는 벌통 청소도 했던 그런 자리입니다. 매일 아침에 설통을 설치를 하러 다니고는 있는데 벌이 들었는지 확인을 하러는 아직 한 번도 못 가봤거든요. 근데 이곳은 제 통이 다섯 통이 설치되어 있는 곳이고, 그리고 조금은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은 자리여서 제가 도착 전에 네, 영상을 켜고 지금 올라가고 있거든요. 가서 다섯 통 중에 <laughs> 한 통이 들었을까. 이쪽은 작년에 한 통 들었던 자리예요. 근데 한 통 그 들었던 자리가 굉장히 좀 기대가 되는 자리이긴 한데, 그리고 그 옆에 자리에 한 통을 놓을 수 있는 자리가 있는데, 그쪽이 제가 임시로 스티로폼을 덮어 놓긴 했는데 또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라 다른 분들도 놓을 수 있을 것 같고, 그리고 저도 또 한 통 놓으면 좋을 것 같고 해서 지금 한 통을 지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이쪽 바위인데 멀리서 보면 벌들이 다니는 게 보이거든요. 근데 이쪽은 잘 안 보이네요. 좀 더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어, 어, 다니는 것 같아요. <laughs> 산에 파리나 벌레들도 하도 많아가지고 가까이 가서 보겠습니다. 아, 들어왔네요. 와, 이것이 작년에 들어왔던 곳인데, 아, <laughs> 들어왔네요. 아, <laughs> 아, 기분 좋습니다. 아, 이 도마가 녹색 도마 제가 영상에 한 이십 일 전쯤인가 올렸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쪽이 자리가 좋은 자리라 제가 영상 설치하는 영상을 올렸었는데 지금 와보니까 이렇게 들어있네요. <laughs> 아, 벌이 심은 들어도 이런 또 기분에 다니기도 하거든요. 이게 토종꿀이 가격도 비싸고 진짜 토종꿀을 믿고 사기도 쉽지 않고 해서 토종꿀을 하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직접 설치를 하고 또 가을에 채취를 하는 또 그런 재미로 또 다니고 있거든요. <laughs> 기분 좋습니다. 옆쪽에도, 요 뒤쪽에도 있고 옆쪽에도 있고 한 세 통? 하나, 둘, 아, 네 통이 주변에 또 설치가 더 돼 있거든요. 확인 먼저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오늘 설치를 하려고 했던 자리는 저 안쪽 자리인데 이 자리도 좋고요. 네, 해서 또 가까운 이 자리? 네, 일단 다른 통 확인 먼저 하고 그리고 가지고 온 이 벌통을 설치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저쪽에 있는 사각벌통은 저걸 제가 제 자리인데 그냥 설치해 놨던 거거든요. 안 들었네. 오! <laughs> 아, 여기 들었네요. 여기도. 와, 이 자리는 이게 제가 이 년 전에 처음으로 놨던 자리거든요. 여기 바위에 틈에 딱 껴서 놨었는데 이 년 전에 들고 작년에 안 들었었거든요. 근데 와, <laughs> 들었네요. 이거를 콧구멍 보시면 제가 만들지 않는 스타일의 콧구멍인데, 이게 왜냐면 제가 현장에서 톱밖에 없어서 그냥 벌통을 만들어서 설치한 거라 콧구멍을 저렇게 굉장히 그냥 뚝 잘라 가지고 해놨는데 <laughs> 와, 이쪽도 들었네요. 와, 이쪽은 뭐 기대를 안 하고 온 곳이라. <laughs> 아, 기분 좋습니다. 아, 또 옆쪽으로 가보겠습니다.
이쪽도 제가 영상에 올렸었는데요. 되게 경치 좋은 자리라고요. 근데 이쪽은 이 년 동안 안 들었었어요. 그래서 벌통을 놓지 말까 하다가 그때 같이 올라왔을 때 그냥 있는 벌통을 설치했었는데 경치 여기는 안 들었겠죠? <laughs> 아, 어, 나? 가까이서. 와, <laughs> 이쪽도 들었어요. 와, 이렇게 하루에 한 곳에서 세 통이 들기가 저는 처음인 것 같은데요. 와, 이쪽도 들었네요. <laughs> 와, 이 자리는 아, 이 자리는 이렇게 경치가 좋은 곳이라고 제가 영상에 몇 번 올렸었던 자리예요. 아, 자리도 되게 좋은데 만들어 놓고 한 번도 들지 않았던 자리라 제가 잘못 본 건지 하고 뺄까 말까 고민하다가 올해 며칠 전에 한 통을 더 설치를 해놓고 갔던 자리인데, 아, 이 벌통은 보시면 다 깨졌어요. 벌통이 없어가지고. 근데 어, 저쪽으로도 막 나오네, 틈으로도. 아, 이렇게 아주 좋습니다, 자리가. 그 뒤쪽에 한 통 더 있는데 그것도 한번 설마 안, 이쪽은 제가 이쪽도 이 년 전에 설치했던 곳인데 작년에 들었다가 중간에 나가더라고요. 근데 이 오늘 자리 중에서는 제일 기대를 안 하는 자리예요. 이 자리는 자리가 그닥 좋진 않은 자리거든요. 바위도 작고. 아, 그렇게 얘기해서 그런지 안 들었네요. <laughs> 네, 이 자리인데 벌통도 이 제가 이렇게 딱히 좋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벌통이고요. 자리도 보시면 바위도 그렇게 크지 않고, 예, 그냥 설치해 놓은 자리인데 <laughs> 이 자리는 안 들었네요. 아, 내려가서 오늘 한 통 준비해 온 벌통 설치하고 그리고 네, 내려가겠습니다.
네, 이쪽도 설치를 마쳤습니다. 보시면 제가 이쪽 자리에서 오늘 벌을 받은 자리고, 그 옆에 스티로폼 뚜껑 쪽이나 저쪽 끝쪽에다 설치를 할 예정이었는데 보니까 이쪽도 자리가 좋아가지고 이쪽에다 이렇게 설치를 마쳤습니다. 오늘 다섯 통 중에서 세 통이 들었네요. 처음으로 올해 확인한 게 이제 세 통입니다. <laughs> 네, 근데 제가 설치를 계속 많이 해, 하고 다니고 확인을 안 했던 거지 설통은 많이 하고 다니, 다녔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앞으로는 이번 주까지만 설통을 놓고 이제 다음 주는 제가 예, 산에 앞으로 이제 다음 주, 다다음 주부터는 산에 좀 확인을 하러 다닐 계획이에요. 저기 네, 이런, 이런 자리입니다. 이 자리는 조금은 예외인 게 있어요. 제가 이제 매번 설통 자리에, 좋은 설통 자리의 조건을 얘기할 때 이렇게 큰 바위에 있고 바위가 있고 아늑한 자리라고 말씀을 꼭 드리는데, 이것은 한 가지 시야가 이렇게 꽉 막혀 있어요, 잣나무로. 그래서 아무래도 이 자리를 다른 분들이 놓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설치를 하지 않았던 자, 이유가 앞에가 이렇게 보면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이렇게 바위 지대긴 한데 앞에가 꽉 막혀 있어요. 전부 다요. 저도 이 벌통을 많이 놓고 다니지만 보면 의외인 곳에서도 벌이 잘 들고 하는 것 같아요. 뭐 사람처럼 고층 아파트의 가장 높은 층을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또 지하를 또 좋아하는 사람도 있듯이 그렇지 않을까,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. 네, 이쪽은 아무튼 이렇게 꽉 막혀 있는 자리인데, 네, 요 밑에다 한 통을 더 놓고 그리고 이제 내려가겠습니다. 또 내일도 네, 또 다른 자리에 설치를 하는 영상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